자, 팥빙수 먹방입니다. 아이고, 제가 오늘
아, 굴피집에서 굴피집에서 또 오는 팥빙수 먹방.
이 오지에서 적당히 녹았다. 아, 딱 좋다, 먹기.
오, 스무디, 스무디.
딱 먹기 좋다.
오, 스무디.
아이, 감사합니다.
여기 있어, 여기.
아유, 여기 있어.
야, 먹기 딱 좋다, 지금. 어? 야, 어르신은 같이 못 먹는다는 게 아쉽다.
와.
언니 왜 이렇게 또 해봐, 뚜껑에.
이거 띄워봐, 이거.
팥빙수 먹방. 야, 그래도 이게 다 안 녹고, 그죠? 저기 아이스박스 기능 하죠? 가방이.
네, 딱 좋게 녹았네.
딱 좋아. 야, 대박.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힘들게, 힘들게 올라왔는데.
아유.
아이고, 팥빙수 먹방. 대박. 야, 여기 보십시오. 팥빙수 어르신까지 7개를 아침에 사주고, 어? 저 요 가방이 여기 있죠, 요거. 여기 아주 아이스박스 기능을 합니다. 가방이 작아도 안에가 안 녹게끔 딱 돼 있습니다. 보십시오. 기가 막히지, 가방. 요거. 음식물 싸도 좋고, 음식물 싸도 좋고.
Thank you.
뭐예요 또? 부식, 딸기까지. 야, 딸기 섞어 넣으면 좋다.
<laughs> 어머머머머.
Good이다, 형님. 야, good item.
야.
Thank you, thank you.
Good item. 와, 딸기.
Thank you, thank
아니, 딸기 여기도 있는데, 뭐,
야,
you.
딸기는.
대박.
이게 딸기잖아요,
있는데. 그건 딸기지. 이거 팥빙수는 없지.
응.
딸기 아이템.
아유, 있습니다.
딸기 아이템.
산딸기.
대박. 여기는 또 능이 백숙이 보글보글 끓고 있고요.
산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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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야, 이쁘다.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이쁘다.
오.
아, 이쁘다. 이쁘다. 자, 팥빙수 먹방.
난 안 먹어가지고.
다 먹고 살자고 하는데, 뭐,
산딸기예요, 산딸기.
자, 잠시만요.
일단은 걱정 안 하고 어르신이 뭐, 저 볼통 하는 대로 갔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일단 먹겠습니다. 아, 우리도 너무 덥고, 뭘 좀 먹어야지 기운이 나지.
자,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딸기 좀.
예, 뭘 좀 먹어요.
딸기 있어요, 딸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어디, 어디?
바로 앉아버렸어.
예.
아이씨.
자, 아, 끝내준다, 이거.
자, 여기는 지금 요거 능이백숙.
어? 자, 썸네일 딱 찍어야죠.
네, 보글보글 다 끓고 있거든요.
요 팥빙수와, 어?
제가 요거 해온 능이백숙인데, 여기 계시는 김효정님께서, 모신님 김효정님께서 사오셨어요.
야, 우리 팥빙수 먹방입니다. 여러분. 아, 이 오지에서 대단하죠?
모신님 김효정님께서 사오셨는데,
예?
누워야 돼.
아, 팥빙수 먹방.
아, 제가 농담으로 그러지만은,
뭐라?
제가 농담으로 그러는 겁니다. 웃자고. 자, 그런데, 요 능이백숙이 진짜, 능이 오리백숙이 엄청 맛있는
아유, 저도 좀 먹어야겠다.
아니, 안 드세요.
거예요. 제가
<clears throat> 잠시만 먹기 전에요. 제가 저 주의사항. 이거 너무 급하게 먹으면요. <laughs> 어르신 말로 뭐라 하셨는지 알아요?
머리 땡.
머리 급하게 먹으면 머리 아다리.
여기다 떠먹어도 되겠네. 능이 저거요. 아니, 이거 작은가?
야, 니 급하게 먹지 말래. 어르신 뭐라 했잖냐? 이 얼음잖아. 팥빙수 급하게 먹으면 머리에 아다리 걸리면 큰일 난다 하잖아. 그걸 다 아시더라니까, 오지에서.
이나와
아, 급하게 먹으면. 아다리 걸린대. 뒤통수 엄청 아프대, 아다리 걸리면.
조금씩 드세요. 팥빙수. 급하게 먹지 말고. 아다리 걸리면 큰일 납니다. 뒤통수 아픕니다.
야, 이 더운데 어르신이 벌통집에 계신다고?
그런 것 같아. 그거 밖에는 뭐, 갈 데가 없다.
그거밖에 없는 거야.
가스가 없어. 가스 어디 있어요?
들어가야 되는데.
작은 방이 있어요.
아, 여기 있다. 아, 이게 얘가 잘 안 나오는 거야.
조금밖에 없어. 작은 방 들어가야 돼.
어?
작은 방 들어가면 있어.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
<laughs> 머리띵?
아다리,
골띵? 아다리 걸렸어?
아다리 고기 다리다.
아다리.
아다리 고기가 들려.
아,
그다음에 헬기 불러야 돼, 헬기.
금이랑 누님이 그냥 갑자기 얼음을 많이 먹다가 막 뒤통수가 아프다고 아다리 걸려가지고 막 뇌가 흔들린대. 아유.
그거, 이거, 끓인 오리라 그냥 대충 끓으면 먹어도 돼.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얘네 끓여놓고 다 식힌 거야.
아, 이 오지에서 먹는, 어?
응, 맞아요.
이 오지에서 먹는 진짜 팥빙수, 야, 이게 뭐 예술이 아닙니까?
이런 거 먹고 나면 갈증이 더 나.
응?
갈증이 더 나, 이런 거 먹으면. 먹을 게 없네.
그건 그래. 근데 시원하지?
맞아.
그 시원하도 기운, 아니, 근데요. 지난번에 어르신 조금 체했었거든, 솔직히 말해서. 근데 팥빙수 시원하고 먹었는데 가라앉은 것 같아. 신기해. 진짜.
거의 다 썼구나.
더위가 내가 봤을 때 날 더우니까 이제 그 일사병이라나 보네. 그런 게 약간 있었던 것 같아.
굴피집 노인네 참.
이게 뱃속에 들어가니까 좀.
아, 골 아파.
<laughs> 골 아파. 아, 아다리.
간상이라고 하네.
뇌 아다리 걸렸습니다. 저기 친구, 뇌 아다리 걸렸습니다. 자, 자.
아니, 여기, 이거 딱 덩어리, 이거 먹었더니 아다리 딱 걸리네.
아다리 온다니까. 야, 농담 아니고 이거 아다리 온다고.
아니, 덩어리, 이게, 덩어리 걸려.
노인네 신발 봐요. 어?
응?
우리 노인네 신발.
응. 야, 신발 보십시오. 어르신 신발. 응, 이거 보십시오. 예술이지.
참.
응? 참 대단하셔.
응, 대단하죠.
응? 다 뭐.
난 비난하고 그런 건 아니지.
다 꼬맸어, 어르신 신발.
응. 응?
응?
아니, 뱃속에 그냥. 네.
장화 요거는 뭐, 산지 얼마 안 된 거죠.
응, 안 돼.
장화는 오래 안 된 거. 자, 아다리 안 걸리게 천천히 조금씩 드세요. 많이씩 먹으면 바로 고리 띵 합니다.
우리 때는 하지.
아.
아, 그만 집중하고 오시지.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얼음만 먹지 말고 이 팥하고 젤리하고 같이 넣어놓은 게, 그걸
숟가락은 있는 거예요, 숟가락은?
맞아, 그래.
먹으면은 약간 아다리 더러워.
그래서 있어. 가져왔어요, 제가.
야, 나는 이게 영상 찍냐고 이게 제대로 먹지 못하겠다. 아이고야.
야, 그래도 이 어디에서 팥빙수 뭐니 맛있지?
어우.
정신이 번쩍던데. <laughs> 정신이 번쩍.
나무하러 갑시다.
예.
그 영상 찍고, 응?
예.
빨리빨리 진행 착착착착 하고.
정신이 번쩍. 조금만 더, 한 2분 더 찍어야 돼. 야, 딸기 맛 어떻습니까? 이 딸기 맛 참 물어봤어야 했는데. 형님, 이거 딸기, 팥 말고 이 딸기 맛은 어땠습니까? 나는 이거 안 먹어봤는데. 이거 새로 나온 딸기 맛.
아, 이 국물 맛이, 아니, 아.
응? 백숙.
이거 국물 맛 일품이다.
이거 국물 좀 조금 먼저 부을까?
그렇지. 응. 살짝 맛만 봐.
산딸기를 넣고 먹으니까
그럴 거 없어요?
맛만 봐.
아니, 국물
끝내줘요.
예,
진짜 맛있어요, 이거.
종이컵.
맛만 봐.
예.
내가 이거 내가 이거 먹어본 거라니까, 이거.
종이컵 뭐야? 우리 종이컵 안 가져왔어요?
안 갖고 왔어. 저 어르신 방에, 아니, 어르신 방에 가면 필요한 거 다 있어.
저기, 저기 있어, 저기. 아니, 잠
방에 들어가야 돼.
나는 차에서 놓고 왔어, 종이컵.
방에 들어가면 다 있어요.
주세요.
방에 들어가면 다 있는데. 야, 참, 우리 가방에 뭐 챙겨갔는지 이것도
아, 선글라스 갖고 왔어.
종이컵 여기 있었는데 왜
확인.
요 안에 안 나오고 헤맸네.
없어?
어?
아,
아니, 종이컵 아까 전에 있었는데 왜 없지, 여기가? 누가 만졌나?
있겠죠? 거기 어디? 아니요, 안 만졌는데.
아까 전에 4개인가 남았는데, 종이컵이. 안 보이네.
아니, 안방에 들어가면 많다고.
나 거기잖아.
한번 나좀 갖고 가요.
아우, 더워.
이거,
갑시다.
아니, 부탄 이거 일단 이거 꺼내야지, 부탄.
조금만, 조금만. 형님, 조금만. 아, 참, 우리 사온 것도 다 이게 끌어지도 않고, 우리 오늘 영상 찍는데 완전히 꽝이다. <laughs> 갖고 온 것도.
아니, 이거 하고서 어르신이 안 계시니까 지금 뭐가 집중이 안 돼.
맞아.
일이 안 돼, 지금.
맞아. 사온 것도 쫙 소개를 했어야 되는데. 그제?
응. 나도 아까 그런 줄 알았어.
아이고, 모르겠다.
일단 저거를 앞쪽에다, 문 앞에다.
예, 여기다 주세요, 이쪽으로.
응. 자, 우리 시대 친구가 또 각 가방마다 조금씩 뭐 다 챙겨왔는데요.
올려놓으시.
부탄가스도 챙겨왔고, 요 생우동도 사왔고, 요 소주 대병. 야, 마침 다 우리 다 샀대, 이거. 술 하나도 없어, 지금. 세상에 30병 있던 게 아무도 안 와가지고 술이 한 명도 없어.
뭐, 술 어디서 왔냐?
와, 어르신 오면 이게 웬 떡이야. 이게 웬 술이야, 이게 또.
그러게.
야, 얼마나 반가우시겠나? 술 없는데.
컵이 없어.
가만히 있어봐. 아, 제가 방에 들어가 볼게.
아유, 안에 방이 필요한 거 엄청 많아. 근데 양말 새카매져, 양말.
아니, 그러면, 아니,
효동씨 양말 새카매진대, 이리 가면.
나 여기 별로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그치. 양말 새카매져. 우리는 그래서 항상 까만 양말 신고, 까만 양말 신고 돌아.
저, 아니, 올라가야 되겠다. 올라가서 먼저 나무를 꺼내야 되겠다.
까만 양말 신고잖아. 왼쪽으로. 고기를 하나씩 살펴보면 다 있어.
자, 우리 시폰 친구, 내 것도 저 카메라도 들고 올라갑시다. 나무를.
잠깐만. 빨리 저, 어르신 안 계지만, 또 안 계셔도 우리 할 일은 나무를 좀 하러 간다고 해가지고요. 아, 나무하러 올라가 보겠습니다.